오장금.
네, 오장금입니다.
장금.
<laughs>
소개를 좀 해주세요. 어떤 인물인가요?
네, 일단 제가 드라마 이제 새 작품으로 새로운 인물을 만났는데 사실 인물을 구축한다는 게 배우로서는 굉장히 행복한 창조적인 작업이거든요.
네, 네.
근데 이번에는 굉장히 새롭고, 어, 그러니까 가족이 많아요. 딸도 둘이고 아들도 있고 또, 또 사위도 그다음에 또 보라랑은 또 좋은 드라마를 같이 많이 했는데 이번 드라마는 시청자 여러분한테 최고의 사랑을 받을 것 같은 왠지 기분 좋은 예감?
음.
<laughs>
어, 왜요, 왜요?
내가 네가.
아니 우리 모두가
본인이, 본인,
내가.
<laughs>
본인 얘기하신 거 아닐까요?
우리 모두가 <laughs>
<laughs> 이거 오장금이라는 인물이 좀 매력적이고 좀 사람들이
아, 글쎄요, 뭐, 어, 지금 이제 새로운 인물이어서 이제 대본대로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대본에 인물의 감정선이 굉장히 디테일하게 나와 있어서요.
네.
그 상황이라든지 인물의 히스토리가 아주 한 사람이 인생을 산다는 게 어마어마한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제 대본을 보고 또 보고 아주 많이 보고 자주 보고 <laughs> 그래서 드라마를 통해서, 어, 여러분한테 많은 재미와 또 인생에서 사실, 어, 일일 드라마 그 매력이요.
네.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가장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은 게 바로 일일 드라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숨을 쉬잖아요. 예, 숨결 같은 드라마가 바로 일일 드라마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
그래서 일일 드라마를 기대하고 보시는 분들이 다들 이제 살아가게끔 하는 힘을 주는 요소가 이 드라마의 힘이고 매력이고 그런 드라마를 우리가 하고 있다라는 게 너무 즐겁고 행복하죠.
네. 어? 너무 드라마 지금 사랑을 뭐 뿜뿜 뽐내시고 계신데요. 서초희의 어머니인 거잖아요.
네, 친정 엄마죠.
오장금이라는 친정 엄마, 시어머니와 네, 사돈지간이신데 기존 어머니 역할과는 좀 다른 오장금만의 포인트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어, 사돈이고, <laughs> 네, 친정의 힘. <laughs> 네, 그거는 이제 오늘 밤 여덟 시 삼십 분 <laughs> 매일매일 보시면 <laughs> 네, 그 새로운 느낌을 발견하실 거예요.
<laughs> 네, 네. 아하.
네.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고 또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지금요.
맞아요. 네, 네.
저도 막 문자 열심히 보냈거든요.
<laughs> 본방사수 하시라고.
본방사수. <laughs> 네, 네, 네.
맞습니다. 오늘 저녁입니다. 시월
네, 매일매일 여러분들을 찾아갈 텐데요. 여러분들께서 기다려지는 그런 드라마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내년 봄까지 <laughs> 네, 쭉 함께해 주실 거죠?
아나운서 강성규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